여기 들컷 개빠르네. 킥킥킥.
어쩔 수 없어. 여기. 여기! 우와, 나 너무 무서웠어. yuriang TV. 그러게 왜 안 오지? 방이 너무 많아서 그런 것 같은데요? 방이 지금 16방만 지금 정말 많아요.
1, 2, 3, 4, 5, 6, 7, 8, 9, 10.
거의 대충 한 10개? 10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8명 공대원 모집이 완료되었는데
아, 나 어쩌다가 이렇게 괴물 파티가 돼버렸지?
평균 레벨 1615가 모이게 되고
너무 세. <laughs> 아, 우리 때맛이 금지. 때맛이 압수. 아, 기공사도 원격 압수. 갑시다. 다녀올게요. 세트 확인, 카드 확인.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퐁퐁퐁퐁퐁퐁퐁퐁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퐁뿅 퐁뾰로 뽕땡똥 땅땡똥 똥뿅 떠로로 오랑똥 빙뽕 빵 뽀로롱 띵동 띠리리리롱 뽕뽕 빠라
아니, 에스더도 안 했는데 그냥 끝나버렸어. 진짜 때맛이 금지해야겠는데? 아, 이러면은 기공사 원기옥 금지. <laughs> 검거 완료. 아, 대신에 여기 안에서는 마음대로 놀아. 4과목까지 상관없어. 이제 원기옥 썼다가 한번 파티 터져봐야 이제 또 제 중단 나고, 아, 제가 원기옥이 너무 세가지고요. 제가 안 쓸게요. 이러지 또. 다운. 우와, 저 오르드님 센스 진짜 대박. 야, 진짜 센스 저분 멋있다. 아니, 저분 나왔는데요, 저 사람? 기공사가 근데 기공사가 나왔어요? 아, 소서 때맛이랑 기공사.
소서 때맛이랑 기공사 원기옥은 오류 관문 봉인.
근데 나 암수 던진다 해놓고 계속 까먹어가지고 암수를 안 던지는 거 알아?
암수가 의미 없는 듯 저도 들고 왔는데.
아니, 던지려고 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뭔가 눈 한번 깜빡거리면 끝났어요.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퐁퐁퐁퐁퐁퐁퐁퐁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퐁뿅 퐁뾰로 뽕땡똥 땅땡똥 똥뿅 떠로로 오랑똥 빙뽕 빵 뽀로롱 띵동 띠리리리롱 뽕뽕 빠라.
자, 우리 최단기로 깨봅시다. 아, 맞네. 딜컷 때문에 못 깨는구나. 아, 아쉽다.
당선이양 빨리 없애줘. 아, 제약이양.
<laughs> 이제
여기 들컷 개빠르네. 킥킥킥.
어쩔 수 없어. 여기. 여기! 우와, 나 너무 무서웠어. 난나할 거예요. 근데 저기요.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니면 이 방법도 있어요. 들치 파티 가잖아요. 별을 포기하는 방법도 있긴 해요. 별이신 분은 드시지 마세요. 불안해가지고 안 되겠어요. 별 먹지 마세요. 별은. 딜 조심, 딜 조심. 무력만 주세요. 무력만, 님들. 무력만. 자, 짝꿍들 있는지 한 번씩 확인하고. 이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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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짝꿍, 짝꿍. 오케이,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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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됐어. 끝. 됐어, 됐어. 자, 곱삼 프릴, 곱삼 프릴, 곱삼 프릴. 오케이, 됐어. 별이신 분은 미리 가줘야 돼요. 미리. 어어. 대피하세요, 님들. 대피하세요. 네모, 네모. 오, 무서워. 매도 빨리 마는 게 낫다고 별 빨리 나와가지고 또 좋은 거야. 샤안디 쓸게요. 자, 봉인해제. 봉인해제 했더니 이게 무슨. 아, 사라졌어. 아드 빼시고 시정 챙기세요.
오케이.
데미지가. 님들 잠깐만. 안 돼요. 이제 나 무서워. 지금 벌써 147줄이야. 대충 1500? 대충 한 그쯤? 갑자기 떨어질 것 같아요. 그 때맛이랑 진짜 금지? 한 줄 더 까도 돼요. 너무 기믹이 너무 빨라요. 그리고 에스더가 아직 안 차가지고 한 요쪽? 샨디 가속 이거 사진 좀 밑 옆으로 이제 딜해도 돼요. 죽여버려. 배마님! 배마 힘을 보여줘. 워로드 더 부셔줘. <laughs> 아유, 다 고생하셨습니다. 큰일 났다. 오륙 가면 또 가야 되는데. 아. <laughs>